더 이제 추가하면 비계 좀 주실래요? 비계
정체 문제.
그 높은 거 없나요?
여기 있습니다.
어, 그거 됐다. 어, 됐다. 됐고, 자, 우리가 이제 어저께 골반 했잖아요. 골반은 요방형근을 일단 따라서 내려가서 뼈고, 그쵸?
네.
그 다음 뼈 지나서 떨어지는 곳, 여기 뼈 지나서 떨어지는 곳, 여기서 이렇게 살을, 위치가 여기다, 여기일 수가 있고요. 또는 요방형근 따라서 왔는데 골반이 이렇게 틀어진 사람은 위치가 어디에 떨어지냐면 여기에 떨어질 수가 있어요. 여기에, 또는 여기, 또는 여기에 떨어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건 틀어진 각도에 따라서 다 틀려요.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내가 무릎 하나를 올려놓고 이렇게 일단 먼저 했는데 뼈 지났어. 그리고 위치가 여기야. 그치? 이쪽 뼈 지나고 나서 위치가 여기야. 그러면 이쪽 같은 경우는 살짝 눕히는 거예요. 왜? 눕혀야 살이 들어가기가 쉽거든. 이해됐어요?
네.
이해되셨나요?
네.
자, 근데 따라왔는데 여기야. 예를 들어서 여기야. 여기에 떨어졌어. 그러면 요맘쯤 떨어지면은 거기서 덩어리를 이렇게 찾아보면 덩어리가 여기 있거든. 이쪽에 떨어졌을 때는. 이해됐어요? 음. 그때는 몸을 오히려 눕히는 게 아니라, 자, 눕히면 봐봐요. 이렇게 해야 돼. 각도가 이게 맞잖아. 그치? 네. 맞아요, 아니에요?
네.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너무 힘들만, 힘들단 말이에요. 이런 각도는. 사선의 각도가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 몸을 잠시만요 이러고 세워서 오히려 내가 이제 붙여야 돼. 이렇게 일직선을 만들어야 돼.
음.
이해되셨나요? 각도를. 그 다음에 내 무릎이 이제 정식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일직선인 각도에서. 이렇게 몸을 살짝 밀어버리니까 오히려 일직선이 됐잖아. 그치? 근데 이 각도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한다고 생각해봐. 이게 되겠어? 자세 봐. 얼마나 이상해 지금. 그리고 어깨의 부담과 손목의 부담과 제대로 늘리지도 않아. 그래서 마사지를 잘하는 건 위치에 따라서 상대방의 몸까지도 맞춰놓고 해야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막 무턱대고 막 눌러대는 게 아니라. 이해됐죠?
네.
자, 우리는 그래도 프로잖아. 프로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하나를, 아, 여기야. 그러면은 잠시만요. 이렇게 하고 몸을 이렇게 딱 맞춘 다음에 더 이상 이제 이거 밀리지 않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어, 하나, 자, 둘, 이렇게 한 다음에 셋, 하나, 둘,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이해됐어요? 이해되셨나요?
네.
네. 만약에 그 자리가 여기다? 그러면 어, 여기서 애초에 올라오기 전에 잠시만요. 이렇게 누-, 약간 눕혀서 요 자리에 손을 일단 갖다가 힘 빼고 여기서 살, 힘을 주고 있으면 이게 아무리 하려고 해도 안 들어가. 살로 안 들어간다고. 이해됐어요? 힘을 빼고 이렇게 이렇게만 하면 드는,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됐죠? 힘 빼세요 좀. 이렇게만 해도 됩니다. 해놓고 내 다리를 이동해서 이렇게 준비하는 거죠. 일직선이잖아 지금도 어찌됐든. 맞아요 아니에요?
네.
그리고 상대방 몸 안 움직이게 고정시켰잖아. 이래 놓고 하나, 한 번, 두 번 한 다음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그대로 둘 쭉쭉 내려주시면 된다. 이해됐어요?
네.
이게 골반이에요. 그쵸? 근데 이제 고관절이 또 있어요. 고관절은 봐요. 요 사이에서 끝나면서 요게 지금 뿔뚝 나오고 여기가 지금 뼈거든. 여기가 뼈예요. 이제 이쪽에 대퇴골이 올라오고 골반과 대퇴골 상에 맞물리는 관절, 그래서 고관절이란 말이야. 그러면 얘는 고관절의 밑에 부분이 딱 이제 대퇴골 쪽의 부분이야. 여기서 요 봉우리가 이렇게 돼 있거든. 이렇게 돼 있는 요 꼭지점까지 올라와야 되고, 자 여기서 살짝 이렇게 빠졌을 때 여기에 틈새가 나와요. 요 뼈를 기준으로 여기서 이렇게 툭 내리면 뼈에서 툭 미끄러지면서 뭔가 근육의 틈새로 툭 들어가요. 그 자리가 고관절이에요. 이해되셨어요?
네.
근데 봐봐. 고관절의, 고관절은 보통 다 외전돼요. 그러니까 빠진단 말이에요. 심하면 심할수록 이게 많이 빠져 있는 사람이 여기까지 빠져 있어요. 이렇게 고관절의 위치가 여기에 와 있다고. 또 누군가는 여기 와 있을 수도 있지. 맞죠?
네.
또 누군가는 여기 정도에 있을 수가 있다고요. 사람마다 그 위치가 다 틀리다. 이해되셨어요?
네.
고관절의 위치가 틀리다. 자, 그러면 여기가 이만큼 빠졌으면 지금 이, 이 여기 우리 실장님만 봐도, 자, 고관절 위치 여기 뼈대에서 툭 떨어뜨렸더니 여기거든 지금.
네.
이 자리야. 그러면 여기가 각도가 봐봐. 내가 아까 얘기했던 사선의 각도가 나오잖아. 자, 올라가도 사선이 된단 말이야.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음.
힘들겠지?
네.
각도가 힘들지? 그럼 이걸 구십 도로 만들어야 되잖아. 그쵸?
네.
그 위치를 잡아놓고, 아, 이러면 안 되겠네. 다리 한 번만 접어봐 주실래요? 이렇게 접어.
아.
아, 그랬더니 각도가 지금 사선에서 약간 올라왔네? 구십 도로?
네.
그치? 요런데, 이런데도 만약에 구십 도가 안 돼? 그러면 그때 이제 뭐 비계를 잠시만요. 다리 한 번만 들어봐 주세요. 이러고 여기다 낀 다음에 다시 하면 이제 구십 도가 돼. 이해됐어요? 이렇게 구십 도를 만들어야 돼, 나는.
네.
이해되셨나요?
네.
자, 이렇게 구십 도의 각도를 만든 다음에 내가 이제 올라온 거죠, 똑같이. 근데 골반에 비해서 고관절은 좀 높단 말이에요. 위치 자체가 높아요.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내가 상체를 이렇게 어, 낮추면은 못해. 이게 팔이 안 되잖아. 그래서 상체를 좀 다리를 띄워서 이렇게 이렇게 놔두고 여기다 팔을 일단 대. 그리고 나서 여기서 자, 위치 잡았죠? 구십 도 맞죠?
네.
맞죠? 이게 먼저야. 이 자세를 먼저 잡는 게 먼저라고. 이해됐어요?
예.
자, 그리고 자, 한번, 음, 두 번. 아, 이거 뼈고 툭. 아, 요거네. 여기 띠 잡아. 뼈에서 툭. 뼈에서 약간 밖으로 툭 하면 툭 꺼져. 요 자리야. 됐어요?
예.
됐나요? 이렇게 구십 도 딱 잡아놓고 한 번, 두 번 호흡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내려가면서 몸하고 같이 툭, 셋, 툭, 셋, 툭, 셋, 툭, 셋, 툭, 셋, 툭, 셋, 툭, 툭, 셋, 툭, 툭, 셋, 툭. 그대로 내려가요. 자, 몸 앞으로 쏠리지 말고 그대로 내려가세요. 됐나요?
예.
내려가세요. 기대듯이. 이거 할 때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나가버리면 절로 쏟아질 것 같아서 힘만 들어가요. 아셨죠?
음.
그대로 몸을 하방. 둘, 셋이에요. 이렇게 기대는 거야. 잊지 마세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됐나요?
네.
이게 고관절. 자, 여기에 이제 선생님들이 하체 배운 거 있잖아. 응용해보면 원래 이 과정 끝나고 골반 고관절 끝나잖아. 그리고 다리 자, 하나 피시고요. 네. 여기서 이거 했던 거고, 뭐 이거든 이거 했고, 우리 이거 배웠죠?
네.
네.
이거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푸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저기 가서 여기 한 거고, 이거 다 했지 지금?
네.
네.
우리 다 한 거를 지금 이제 응용하자면 이게 연습인 거야. 이렇게 애초에 할 때 골반 고관절만 하지 말고 하고 연결 과정까지 여기 했잖아. 그 다음 뭐 남았어? 내전근. 내전근. 자, 이랬을 때 치가이에서 옆에서 하는 거 치가이라고 그러거든. 치가이에서 골반까지 다리까지를 다 한 거야. 이 위에 테크닉 없다.
없다고. 이해되셨나요?
네.
자, 골반, 고관절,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한 다음에 일로 와서 여기, 그 다음 여기. 이게 지금 선생님들이 했던 거. 이거를 지금부터 연습을 해놓으면 어차피 나중에 선생님들이 프로그램 할 때 이 과정을 해, 안 해?
네.
하, 한다고. 이거 그대로야. 이해됐어요?
네.
이거를 지금부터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은 거죠. 그래서 내가 하체를 미리 나간 거고.
음.
연습들 하시라고.
음.
그럼 여기 이제 이쪽에서 더 추가되는 건 뭘까요? 이제 아직 선생님들이 척부로 하는 거 안 했잖아.
네.
자, 척부로 고관절 푸는 방식, 척부로 골반 푸는 방식, 이것만 추가하면 끝. 여기 끝이란 말이야, 이러면.
음.
이해됐어요?
네.
단지 부위가 틀려지는 건 아니야. 부위는 끝났어.
음.
방식만 하나 더 추가할 거예요. 뭐만? 척부로 하는 방법. 이해됐어요?
네.
음.
척부로 하는 방법만이 남았어요. 여기, 여기를. 이해되셨어요?
네.
네. 이렇게 진도가 나가는 거예요.
실제로 할 때도 그러면 수근 들어가고 척부가 들어가는 거예요?
음, 아니요. 사람마다 틀리는데 실제로 할 때 이 사람이 보통 엎드려서 했는데 압이 약해. 그런 경우에 아프다고 하면은 수근으로. 자, 항상 수근과 척부를 같이 배우는, 같은 부위를 같이 배우는 이유는 압 때문에 그래요. 압이 세게 받는 사람은 뭐? 척부. 압이 약하게 받는 사람은 뭐? 수근. 그쵸? 이렇게. 그래서 어, 이 사람이 이렇게 수근으로 내가 했는데 아, 약하대. 근데 또 어떤 이는 수근이 더 센 경우도 있어요. 이건 그러니까 테크닉적인 요소고 자기가 어디에 자신 있느냐에 따라서 틀려. 분명히 수근보다는 척부가 세야 되는 게 맞아. 부위상으로도 그렇고 힘의 원리상으로도 그렇거든. 근데 어떤 이는 수근이 굉장히 잘 나오는데 척부가 안 나오는 거지. 뭐 때문에? 힘을 잔뜩 주고 있어서. 그런 사람은 오히려 수근이 셀 수가 있어. 그렇지만 이제 자기가 아무튼 세게 받는다라고 했을 때의 테크닉으로 봤을 때는 원래 척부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 척부를 쓴다 그러면 이제 이런 것들 선생님들 배울 거잖아. 척부 나중에 과정 나갈 때. 그쵸? 그러면 척부는 아무래도 이 거리가 가깝잖아. 그리고 힘을 싣기가 좋아요. 그래서 힘만 뺀다면 척부가 진짜 세지. 이게 세단 말이야. 아무래도. 어?
아이고.
그냥 이렇게 톡톡 해도 이렇게.
아,
응. 척부가 어, 훨씬 세지.
좀 잘 들어가요. 아.
사실은 이게 맞아. 이게 맞으나, 이게 맞으나 선생님들이 이제 척부 쓸 때 제일 단점이 뭐냐면 이게 가깝다 보니까 자주 이런 엉뚱한 짓을 해.
진짜 아파요. <laughs>
힘을 잔뜩 주고 빼지를 못해. 여기서 빼지를 못해. 그래놓고 누른다고 막, 막 용을 써. 막 혼자서 이러고 막. 들어봤어?
아니요, 겉에만 아파요.
하나도 안 들어가.
아, 맞아요. 막 표피만 막 아프고.
이게 척부의 문제야.
이해됐어요?
예.
첩부 잘 쓰면 진짜 좋은 테크닉이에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다 쓸 수 있어, 첩부는. 수근도 그렇지만. 나는 수근하고 첩부하고의 활용도로 봤을 때 첩부가 더 많다고 봐요. 그래서 첩부 제대로 배우셔야 돼요. 아셨죠?
네.
네.
그래서 고관절 잡는 법은 이렇게 잡는 거다. 이해되셨어요?
네.
이해되셨나요?
네.
네.
네, 한번 연습해 볼게요. 했잖아.
네.
그쵸? 이렇게 뼈 음 잡고, 그리고 그래서 아, 이거 뼈고, 뼈에서 이쪽은 된다 안 된다?
안
어,
안 돼요.
된다.
뼈 요 기준에서 요거다. 그쵸? 맞죠? 어, 원래 이쪽 어깨가 많이 안 좋았네. 원래도 약간은 많이 말렸네. 자, 요 위치 잡으시고요. 자, 그대로 얘도 봐. 시작. 올라왔다가 그냥 내려가는 거 맞죠?
예.
맞죠? 이렇게.
예.
음.
그냥 나 봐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툭 내려가는 거야. 이렇게 툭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여기를 이렇게 정적으로 하시려고 막 노력하지 마. 어?
예.
뭔가 되게 무거워. 무겁잖아. 지금 뭔가 네, 음미하는 것 같아. 그러지 마시고 그냥, 어? 그냥 이렇게 좀 편안하게 됐죠?
네.
끝에서만 뭐 하면 돼 이제 여기서 끝에서만 뭐 해주면 돼? 툭, 툭 같이 내려가면서 툭 뻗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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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어 뻗어 뻗어.
뒷구나. 어, 잘하네.
이것만 해주면 되잖아. 맞아 아니에요?
예.
네.
잘 들어가요?
예.
음. 이렇게 하면 잘 들어가요. 음, 힘 주는 게 아니고
아, 그래.
이렇게. 음. 일단은 이렇게 하고 요 자리 했죠. 그 다음에는 사실은 나머지는 이런 거란 말이야. 팔이라고 해봐야 뭐 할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힘 빼세요. 받는 때도 힘줘? <laughs> 네. 이렇게 착 접은 상태에서 그냥 요, 여기가 지금 상완골이잖아. 상완골 넓게.
음.
자, 여기는 근육이 되게
약, 약해.
약해요. 굳이 세게 할 필요가 하나도 없는 근육이잖아. 그러니까 손바닥 여기로 요 뼈대 위를 요쪽 면을 하나, 둘, 끝이에요. 이렇게.
이해됐지?
네.
이건 중요하지 않아. 그냥 이렇게 그냥 툭툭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 그치? 요렇게 했어. 그 다음에 이거를 힘 빼, 힘 빼, 어, 힘 빼, 어. 올려. 그럼 여기 요 라인 나오죠?
네.
이것도 그냥 하나, 둘, 셋, 넷. 그냥, 그냥, 그냥 아쉬워서. 여기 한 다음에 바로 여기 하기가 좀 아쉬워서 하는 거라고. 그 정도로 의미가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실은. 하나, 둘, 셋, 넷, 하나예요. 여기서 팔 잡아주고. 됐죠? 음. 됐나요?
네.
네. 그 다음에, 자, 그냥 엘보 들어갈게요. 어? 자, 엘보의 포인트는 어디냐면요. 이것 좀 접어볼까요? 쭉 올려. 쭉, 쭉, 쭉. 오케이. 아, 그래서 요렇게 놔둬서. 이제 팔은요, 결국 중요 포인트 그러면 제일 중요한 데 어디였어?
아, 네.
어깨였어요. 그쵸? 이거 다음에 얘랑의 연관성 때문에 중요한 데가 어디야? 엘보예요. 이해됐어요?
네.
근데 실질적인 비율로 쳤을 땐 팔 대 이예요. 어깨가 그만큼 중요하다고.
음.
일단 무조건 기본은 어깨야. 그 다음에 엘보예요. 아셨죠?
네.
자, 요렇게 놔두고요. 요, 요렇게 접히잖아요. 접히자, 이렇게 접히잖아. 그치?
네.
이렇게 접히는 데서 그대로 어디까지 와? 뼈까지 오세요. 여기 뼈. 이해됐어요?
네.
요 뼈까지 오고, 요 뼈에서, 뼈에서 바로 여기, 뼈, 이 뼈에 요쪽 면이 있고 뼈에 요쪽 면이 있을 거잖아.
네.
요, 그냥 요 면이야. 여기서 더 넘어가지도 마. 그게 뼈의 위라고, 비골처럼.
네.
우리 아까 비골 뼈 위 눌렀잖아. 거기처럼 여기도 뼈의 위야.
음.
근데 사람들은 엘보 그러면 여기, 여기 뼈니까.
음.
아무리 알려줘도 자꾸 여기로 가. 여긴 아닌데.
아.
이거 넘어가 버렸잖아. 이거 아니야. 그냥 이, 이렇게 넘어와서 이 뼈에 요쪽 면이 있지만 요쪽 면도 있잖아.
어. 네.
요 면이야 그냥. 이해됐어요?
예.
거기서 자, 넘어가지 말고 그 뼈 위를 이 뼈 위에서 갈라지는 거 찾아.
음.
그러니까 관절이기 때문에 갈라지는 이렇게 미세 틈이 있어요.
음.
미세 틈이 있다고. 이해됐어요?
음.
자, 그 미세 틈을 찾으시라고. 여기서 요 뼈와 요 위에 뼈의 틈 요거 요거 딱 찾아. 됐어요? 뼈의 위야. 뼈에서 이쪽으로 조금 더 넘어가지 않아요.
알았죠?
네.
예.
여기서 뼈의 그대로 이쪽 면의 위야. 뼈야, 밑에는. 근데 자, 갈라지는 곳은 뼈가 없겠지.
예.
그 자리를 찾는 거야, 그냥.
어.
이해됐어요? 요거네. 음, 요거야. 그러면 요 자리를 찾은 다음에 여기는 일단 당분간은 그냥 선생님들이 위치 찾을 때까지는 요 정도의 모진을 쓸 수 있잖아.
예.
그쵸? 요 정도의 모진 쓸 수 있잖아.
예.
요것도 같이 겸해서 해보세요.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엄청 아파요.
음, 둘, 셋. 이런 식으로. 뼈의 위라고. 그러니까 봐. 자꾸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이거라고. 여기서 이 뼈까지 오라 그랬잖아. 온 다음에 여기서 이 뼈의 이쪽 면이 있고 뼈의 이쪽 면이 있을 거잖아요.
음.
나는 이 뼈의 위를 그대로 누르는데 사람들은 자꾸 이거 뼈니까 어디까지 넘어가?
음.
여기로 넘어간다고. 그럼 안 돼. 엘보는 딱 요 포인트 넘어가 버리는 순간 포인트 아니야. 이해됐어요? 그냥 뼈의 위고 여기서 이 뼈와 이 위의 뼈에 갈라지는 요 틈새가 있다고 느껴지죠? 틈새.
예, 예.
그 틈새를 그대로 들어가는 거라고. 되게 섬세한 자리예요, 엘보는. 요만큼의 차이로 틀려요. 그러니까 불과 요만큼의 차이로 틀리다고. 이해됐어요?
예.
그래서 그 뼈와 뼈의 사이, 아유, 사이 갈라지는 곳을 찾아라. 이해됐나요?
음.
이해됐나요?
예.
음.
어, 뭐 죽여버려야지 그냥.
엄청 아파. 울어요.
얼굴이 막 빨개지는데.
아니, 처음에 거긴 줄 알았는데 여기래, 여기. 여기 갈라지는.
자, 이렇게 또 해봤다가 이 자리를 이제 그러면 수근으로도 이렇게.
음.
수근으로는 자, 뼈의 정면을 비골처럼 뼈의 이쪽 면에 이, 여기서 만져진 뼈예요. 여기 말고요. 여기에요. 뼈의 정면에서 자, 여기서 느낄 때는 넓게 잡으라 그랬어요. 이렇게 뾰족하게 잡지 마시고 넓게. 자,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이 뼈와 이 뼈의 사이 지점 찾으라고 이렇게. 그리고 하나 똑같아. 방식은 똑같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똑같다고. 이해됐나요?
예.
좀 더 정확하게 잡아볼까?
응, 여기
요거네. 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이렇게. 모지 수근을 다 찾아서 연습해 보는 거야. 이해됐죠?
예.
이해됐죠? 네, 가서 시작.